당신이 꿈꾸는 미래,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지는 곳. 열린 가능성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당신을 케어합니다. 대한비뇨의학회.
저는 로봇으로 신장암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비뇨의학과라고 하면 첨단 수술이 적은 것으로 많이 오해하고 있는데요. 중요 신체 장기를 담당하는 특성상 마이크로 확대경, 로봇 수술 장비를 사용한 최고 난도의 최첨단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 전 세계에서 시행되고 있는 로봇 수술의 40% 이상이 비뇨의학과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여성 요실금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요실금은 여성에서 매우 흔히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생활에 굉장한 불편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진단하고 적절하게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우리 실생활에서 삶의 질과 직결된 매우 필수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자부심을 가지고 진료하고 있습니다.
제가 병원에 개원한 지는 만 10년 되었습니다. 이제 자리를 잡았다고 할 수 있죠. 비뇨의학과는 진료뿐만 아니라 다양한 검사 그리고 수술까지 할 수 있는 개원가에서는 아주 특별한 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립선 초음파를 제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요즘 남성암 중에 전립선암이 4위를 차지하면서 모든 환자분들이 검사에 아주 적극적입니다.
저는 요양병원에서 노인 비뇨 환자를 돌보고 있습니다. 고령화, 식생활의 서구화, 인식의 변화로 노인 비뇨 환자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표 질환인 전립선 비대증을 2015년 105만 명에서 2019년 131만 명으로 대폭 증가했습니다. 노인 인구가 계속 증가하는 우리나라에서 비뇨의학과 전문의의 필요성과 역할은 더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제 전문 분야는 소아비뇨의학입니다. 비뇨의학회에서 소아만 전문을 보시는 선생님은 매우 드물기 때문에 멀리서도 환자들이 찾아오고 계십니다. 소아비뇨기 수술은 정말 섬세하고 미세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굉장한 트레이닝이 필요하죠. 호전되는 아이들 볼 때는 뿌듯함이 들고 이제는 사명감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걷는 이 길을 제가 개척한다는 마음으로 연구와 후학 양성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요로결석 환자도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요로결석의 고통은 출산의 고통에 버금간다고도 하는데요. 극심한 통증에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치료기술도 계속 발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충격파 에너지로 결석을 깨부셔서 소변으로 배출하는 방법인 체외 충격파 쇄석술은 입원이나 마취가 필요 없는 시술이라서 요로결석을 빠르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개인 의원에서도 매우 활발히 시행되고 있습니다. 비뇨의학과 개원의 수입이요? 수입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100세 시대 남녀노소 모두에게 희망을 주고 신뢰를 받는 비뇨의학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뇨의학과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치세요.
당신을 케어합니다. 우리의 미래를 케어합니다. 대한비뇨의학회.
네, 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1년차 이태인입니다. 비뇨의학과 주치, 그러니까 1년차 주치의로서 이제 하는 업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주치의라는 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환자를 이 최전선에서 보면서 환자에 대해서 파악을 철저하게 하고 그 파악한 내용을 토대로 환자의 문제점에 대해서 치료 방향을 저희 윗년차 선생님들과 교수님과 함께 결정해서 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환자를 계속 눈앞에서 보게 되고 환자 하루에 한 번씩 최소 만나면서 환자의 문제점이나 환자가 컴플레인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들어주고 해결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게 주치의입니다. 그래서 그것만 하느냐? 그거는 아니고 그거 플러스 술기, 간단한 술기 같은 거는 병동에서 제가 예를 들면 어려운 상처들 소독하는 거라든가 아니면 상처들 갈사, 그러니까 스티치 아웃이라고 하죠. 라는 것. 그리고 다른 간단한 술기들도 제가 병동에서 직접 하게 되고요. 그 외에도 저희 비뇨의학과는 수술과다 보니까 수술에도 직접 참여를 많이 하게 됩니다. 저희 아시겠지만 이제 second assi, 그러니까 그런 어시스턴트로서도 많이 참여를 하게 되고, 가능하다면 좀 더 깊은 참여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간단한 술기 같은 것도 그 실습장에서 해볼 수 있습니다. 1년차 휴가는 이제 1년에 11일 정도죠. 그래서 5일 휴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3일 휴가, 그 다음 3일 휴가 이렇게 가게 됩니다. 이 휴가는 거의 절대적으로 보장이 되고요. 그 시간 동안은 저희 전체적으로 절대적으로 저희 자유시간입니다. 그래서 원하시면 이제 해외여행도 갈 수 있고요. 저도 실제로 지난번에 한번 갔다 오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 휴가는 절대적으로 보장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laughs> 최종 환자는 뭐 개인 사정으로 2월 중순 이후로 원해서 그 적당히 빈 대로 넣으면 되죠. 그 내일 주신 수술은 RALP랑 RALP이랑 그 다음에 라파 partial, open partial 이렇게 있으신데 혹시 수술 순서는 지금은 내일 오후 예정이고. 그 재원 환자는 문제 없고 어제 그 방광 호흡기암 환자도 보니까 외과는 따로 colonoscopy로 referral을 안 해서 lateralize 갔는데 헤모글로빈 한 1 정도 떨어져 있어서 한 번 더 follow 해달라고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공의 2년차 조영수입니다. 이제 수술장을 저희가 보려고 하는데, 이제 저희 비뇨기과가 어떻게 보면 모든 과 중에서도 가장 다양한 수술을 하는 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내시경 수술도 있고, 개복, 여기 있는 로봇이라든지 현미경 수술 같은 다양한 종류의 접근법을 다 겪을 수 있는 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중에서 제일 메인이 되는 건 현재는 로봇 수술이 이제 될 거라고 볼 수 있고, 저희가 모든 과에서도 가장 많은 로봇 수술을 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비뇨기과 전공의들이 이제 수술장에서 하는 역할에 대해 궁금하실 수 있는데, 우선 내시경 같은 경우는 간단한 수술은 이제 1년차 때부터 퍼스트 어시스트를 서게 되고, 중간중간 미리 내시경을 보면서 내시경이라는 장비 자체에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수술로 들어가는 오픈이라든지 laparoscopy, 로봇 같은 경우는 이제 연차가 올라가면서 점점 세컨에서 퍼스트로 점점 역할이 올라가게 되고, 이제 복강경 같은 경우는 저희가 카메라를 잡으면서 보기도 하고 중간중간 교수님께서 한 번씩 일부 procedure를 시켜주시는 경우도 있으시고요. 로봇은 아무래도 직접 콘솔을 조정해 볼 기회 자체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이제 오픈과 다르게 수술 필드를 세컨로 서면서도 완전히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뇨의학과 전공의 3년차 김경훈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제 전공의 3년차 때 가장 많이 접하는 장소가 바로 방광경실이고요. 이곳은 이제 외래에서 각종 여러 가지 시술을 많이 하는 곳인데요. 대표적으로 요관 부목이나 삽입, 그리고 제거 교환 이런 것도 하고, 그 다음에 전립선 조직 검사도 하고, 초음파 검사도 하고, 그리고 이제 나가서 개원가에서 또 많이 하는 쇄석술과 같은 다양한 시술과 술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곳은 이제 외래 진료가 이루어지고 있는 이제 대한외래 지하 2층의 외래 진료실이 되겠습니다. 우리 전공의 3년차들은 일주일에 2번씩 그리고 외래 진료를 보고 있고요. 실제로 우리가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 외래 환자들을 보면서 전립선 비대증, 과민성 방광염, 요로 감염, 그리고 이제 건강검진에서 PSA 수치 이상이 있는 환자들을 직접 우리가 follow-up을 하면서 진료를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뇨의학과를 이제 거의 1년 가까이 하면서 느꼈던 장점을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수술과다 보니까 수술에 참여할 수 있다. 그래서 수술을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수술 굉장히 장점이 있다, 그러면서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로딩 면에서 그 응급수술이 생길 여지가 다른 과에 비해서는 좀 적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주말에 당직 때 안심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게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이제 그런 아무래도 다른 대수술을 하는 과에 비해서는 vital이 굉장히 흔들리거나 이런 사람들이 좀 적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도 조금 안심을 하고 있을 수 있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비뇨기과 전공의로서 느끼는 이제 비뇨기과로 왔을 때 장점들을 고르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다양한 수술을 접할 수 있는 과이기 때문에 그만큼 다양한, 계속 보기만 했던 수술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수술을 접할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장점이 될 것 같고, 이제 아무래도 내시경 같은 게 다른 과들에서 있는 내시경들은 초창기부터 해보기 좀 어렵지만 저희 과 같은 경우는 방광 내시경 이런 것도 있고 2년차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경험을 쌓아나가고 그 외에 초음파나 이런 것들도 보는 기회를 얻으면서 좀 더 초기부터 이런 기본적인 검사들에 대한 경험을 많이 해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뇨의학과로 오세요. <laughs>